주질의 이어서요. 계속하겠습니다. 인권위 145적 김용원, 한석훈, 이한별 철회하고 사퇴하셨지만 강정혜, 김종민 의원까지 모두 내란에 동조한 부역자들입니다. 오늘 속기록을 통해서 역사에 꼭 남겨야 되겠습니다. 전 국민이 다 아는 무시무시한 반인권적인 포고령을 보고도 인권위원장이란 분께서 어떤 판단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모습이 정말 참담합니다. PPT 보시겠습니다. 윤석열 PPT 띄웠나요? 윤석열 방어 안건에 대한 인권위 결재 과정 여러 의원님들이 지금 지적하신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결재 과정을 재구성한 PPT입니다. 1월 8일 저녁 위원장한테 대면 보고가 됐고요. 위원장은 하루도 안 지나서 다음날 11시 30분에 결재했습니다. 내용을 좀 잘 검토하셨냐고 여러 의원들이 물어봤는데 검토했다고 하셨었죠.
아, 읽어봤다고 했습니다.
답변했었죠.
읽어봤다고 했습니다. 예.
읽어보시고도 이런 내용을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상정을 이렇게 잽싸게 빨리 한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안건도 동일한 절차를 밟았습니다.
자, 답변 질문한 거 아닙니다. 자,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인권위 직원 게시판에 올라온 글입니다. 비토 글입니다. 부끄러운 일터로 숨기며 살고 싶지 않다. 위원장과 위원들은 직에서 내려오면 그만이지만 직원들의 명예는 그렇지 않다. 이런 부톡을 읽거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직원들 어땠냐고 질문하니까 뭐 아시는 게 없으신 것 같아 했어요, 아까. 자, 지금 제 없는 인권위 직원들 내란 공범으로 몰고 있다는 점 유념하시고 각성하시기 바랍니다. 이석준 사무총장님 발언대로 좀 나와주세요. 이석준, 자, 마이크 꺼, 저기 뭐지, 시건 좀 꺼주세요.
네.
이석준 나오셨습니까?
네, 나왔습니다. 네.
전원위 안건이 상정되려면요, 사무처에도 절차상 보고되죠?
그렇습니다.
이번 안건 어떤 결재 라인으로 사무처에 올라왔어요?
소관부서에서 접수가 조사총괄과입니다.
소관부서가 어디예요? 조서청갈과예요?
네네.
그리고요.
소관부서에서 접수가 보고가 되면
자, 사무총장님, 아까 여러 의원들 말했지만 통상 위원들이 상정한 건을 내면 운직과에서 받고 사무총장 사무처로 가서 검토 의견도 문제 있는 것들은 달아서 위원장한테 보고하잖아요.
의사지원부서. 네네.
다 알고 계시죠?
네네. 네네.
간사부서는 운영지원과로 통상해요. 근데 왜 이건 조사 총괄과로 갔는지 납득이 안 됩니다.
이 조사총괄과로 간 거 누가 지시한 겁니까? 사무총장 알고 있으면 말씀하세요. 누가 지시했어요? 누가 조사총괄과로 보내라고 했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위원장이 지시한 거예요?
그게 이제 여러 국가기관들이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 후속 조치를 감안을 해서 그렇게
아니, 저 여태 말씀드렸는데 인권위원들이 상정을 해가지고 운지과로 보내서 전원위로 가야 될 안건이지 않습니까?
판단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왜 조사총괄과로 갔냐고 묻는 거예요? 뭐 인권위원들이 이렇게 할 때 여러 과 안 걸친 안건 얼마나 있습니까?
보통, 네, 네, 공동 발의한
다 알지. 누가 시킨 겁니까? 똑바로 말씀하세요. 누가 시켰어요? 조사총괄과로 보내라고. 김영훈 의원이 시켰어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위원장이 말씀하셨던가요?
그 소관 부서에서 그 후속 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자, 김영원 의원이 혹시 위원장한테 시켜서 위원장님이 시킨 거 아니라 이 말씀이신가요?
네,
저는 그런 의심이 충분히 듭니다. 자, 사무총장님, 이 안건 보고받고 그러면 위원장님께 검토 의견 말씀드렸습니까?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사무처에서는 접수가 되면 접수 보고의 형식입니다.
사무총장? 사무총장이 이런 심각한 문제를 국장급 모아서 검토 의견 논의하는 거 모르세요, 인권위?
위원님, 그래서
사무총장, 국장들 모아서 회의했어요, 안 했어요? 그거 말씀하세요.
아니 위원님, 요 사안은 해당 안건이기 때문에 그 소관부서에서 검토를 해서 의사부서로 가게 됩니다.
사무총장님, 제가 말하는 거 모르세요? 이런 안건이 안건이랍시고 들어왔는데 사무총장이 20년 동안 인권위에 근무하면서 이런 안건을 인권위에 상정한다는 게 말이나 돼요?
네, 네. 네, 위원님, 저도
그것이 국장들하고 논의해가지고 검토 의견 해가지고 인권위원장한테 보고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위원님,
이런 안건 말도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잖아요. 말했어요, 안 했어요?
네, 뭐 그런 여러 가지 우려는 네, 저도 우려는 같이 마찬가지고요.
말했어요, 안 했어요, 위원장한테?
위원님 말씀대로 저희 절차가 규정이
사무총장님, 똑바로 일하세요. 국장들하고 논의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아니, 위원님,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안 했잖아요. 지금까지 사례들 보시면 이런 심각한 반인권적인 문제를 인권위원이라는 자들이 올렸어요. 그러면 인권감성이 가장 뛰어나다고 하는 인권위 직원들이 오죽하면 지난주 월요일날 인권위들이 직원들이 와서 피켓 들고 시위했잖아요. 공무원들이. 오죽하면 그랬겠어요? 사무총장이 그런 일 제대로 판단하고 위원장 보좌하고 직원들 같이 논의해서 어려운 의견은 같이 의견 내서 이런 거 상정하면 안 된다고 강력하게 저지를 했었어야죠.
네, 네. 네, 뭐 그런 우려는 저도 같이 네, 위원님 말씀 맞고요.
안 그렇습니까?
저희 우려 네.
맞죠? 사무총장 그러면 사과하세요. 직원들한테. 직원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어요.
아니, 그 위원님,
20년 동안 같이 일한 사무총장이라는 사람이 이런 안건을 국장들 모아서 논의도 안 하고 그런 사례가 없는 것도 아니고 이 앞에 사무총장들 전부 논의하고 같이 해서 이상한 안건들을 검토 의견해서 보냈었어요.
그 아니 뭐 아니 저희
몰라요?
네, 그거 다 저희 상의 드렸고요.
사무총장 누구하고 상의 드렸어요?
네.
국장들하고 상의했어요?
저희 예, 국장님하고도 이야기했고 그런 우려는 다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상의한 회의 자료 있습니까? 검토 의견 있습니까?
뭐 회의는
자료로 제출하세요.
있어요, 없어요?
회의를 무슨 기록을 남기거나 그러진 않았죠. 근데 저희가 네, 네, 네.
보세요, 사무총장님 장난합니까 지금? 국가기관에서 회의하는데 왜 자료가 없습니까? 그거 회의한 겁니까? 그것을 회의했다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위원님, 저희가 계속
사무총장님 각성하세요. 각성하세요. 사과하세요, 직원들한테. 직원들이 오죽하면 사표 내고 그날 와서 피켓 들고 시위하고 공무원들이 이런 일이 인권위에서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네.
사무총장도 윤석열 정부에서 고위공직자로 승진해가지고 부역자 된 거예요 지금. 똑바로 알고 제대로 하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위원님, 그렇지 않습니다.
각성하시고 사표를 내시든지 각성하고 제대로 하든지 하십시오.
예, 그렇지 않습니다, 위원님.
정말 사무총장님
네, 서미화 의원님 정리해 주시고요.
네.
네. 자, 시간 좀 주십시오.
예.
남기선 의원님 잠깐 앞으로.
아니, 자, 서미화 의원님 시간이 다 돼서, 예, 시간이, 예, 아니, 예, 1분만 더 드리고 마무리해 주세요. 예.
남기선 의원님 앞으로 잠깐 나와 주십시오.
네, 나왔습니다.
남기선 의원님이 대통령 헌정 질서에 대한 이 비상계엄에 대한 직권조사 안건 상정하신 거 기억하시죠?
예, 다른 위원님들과 같이
이거 어떻게 됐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직권조사 왜 기각됐는지, 직권조사는 왜 안 하기로 했는지 그때 상황을 제대로 좀 보고해 주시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원위원회 직권조사안을 제출했습니다. 다른 위원님들과 같이. 그런데 전원위원회에서 6명의 위원이 동의를 해야 안건이 통과될 수 있는데 그렇게 되지를 못했습니다.
누가 가장 반대를 심하게 했어요? 이런 인권침해 사건을 당장 국가인권위원회가 직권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인권위원회가 이 사안은 직권조사를 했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도 이 사안에 대해서 인권위원회가 더 관심을 갖고 인권 침해에 대해서 조사를 해야 될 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사안을 재발 방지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 것이 인권위원회의 사명입니다.
근데 어떻게 직권조사를 안 하기로 할 수 있습니까? 가장 반대한 사람이 누구예요? 말씀해 보세요. 위원장입니까?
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이런 안건으로 여러 위원님들 이 밤에 이런 질의하시게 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김영호 의원입니까? 그것도?
인권위원회가 각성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적극적으로 임할 수 있도록 본위원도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논의하셔서 직권조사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인권위원장도 직권조사 할 수 있도록 다시 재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질의 마무리해 주시고요.